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민트의 배우 성공기 에필로그.
민트야, 준비됐지?
네. 와, TV로만 보던 연말 시상식 레드카펫에 내가 직접 서게 되다니 너무 신기하다. 어? 저기 민트다! 민트 언니, 너무 예뻐요.
민트씨, 여기 좀 봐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올해의 연기대상 여자 신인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여자 신인상은 스텔라 씨가 발표해 주시죠.
여자 신인상은 자신감 있고 안정적인 연기가 돋보이는 분이죠. 제가 정말 아끼는 후배이기도 합니다. 올해의 여자 신인상은 민트입니다. 감사합니다. 꿈꾸던 자리에 직접 나와서 상까지 받게 되다니 정말 영광이에요. 우선 가족들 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제 쌍둥이 동생 초코에게 제일 고맙고 또 사랑한단 말 전하고 싶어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변함없이 믿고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소속사 대표님과 매니저님, 그 외 여러 스태프분들께도 감사 인사 전할게요. 앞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하는 민트 되겠습니다. 민트야, 축하해. 감사합니다, 스텔라 언니. 에이씨, 쟤들은 여전히 잘 나가는데 난 이게 뭐냐고! 벌써 몇 개월째 백수인데 뭐 해먹고 살지? 아, 이제 연예인은 물 건너갔고 모아둔 돈으로 창업이나 해볼까? 그래, 내 이름을 건 연기학원을 차리는 거야. 슈아 연기학원. <laughs> 좋은데? 민트야, 상 받은 거 축하해. 고마워. 다 초코 네 덕분이지 뭐. 참, 매니저 오빠가 그러는데 우리 자매 예능 섭외 들어왔다는데? 너만 괜찮으면 난 하고 싶은데. 어때? 추억도 만들고 좋을 것 같아. 자매 예능? 완전 재밌겠다. 우리 하자.
초코야, 민트도 있었네?
하준아 안녕. 오랜만이네.
시상식 봤어. 상 받은 거 축하해.
고마워. 하준아, 우리 자매 예능 섭외 들어왔대.
정말? 재밌겠다. 너희들 잘 지내는 모습 보기 좋아. 학창 시절엔 진짜 살벌했는데.
야, 그 얘긴 그만해라. 내 흑역사거든.
<laughs> 알았어.
너흰 그렇게 오래 사귀는데 지겹지도 않냐? 어, 하나도 안 지겹고 좋기만 한데? 치, 부럽다. 나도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다.
에이, 돈 있는 거 다 털어서 연기학원 차렸는데 왜 배우러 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돈 들여서 광고도 매일 하고 있는데 왜 파리만 날리는 거냐고! 어서 오세요. 슈아 연기학원입니다. 연기 배우러 오셨어요? 연기학원? 시방 여기 목욕탕 아니요? 목욕탕은 위층이거든요? 아, 목욕탕은 위층인겨? 아, 착각할 수도 있는 거지. 왜 화를 내고 그러는겨? 젊은 처자가 싸가지가 바가지구먼.
짜증나!
어서오세요. 베스킨라빈스입니다.
난 민트 초코. 넌?
어? 나도 민트 먹으려고 했는데 통했네. 에이, 민트 초코?
참, 너 민트 초코 예능 봐? 완전 재밌지 않냐? 그거 요즘 시청률 1위잖아. 완전 꿀잼. 둘이 완전 현실자매지 않냐? <laughs> 맞아, 맞아. 여기 민트 초코 콘으로 2개 주세요.
여기도 민트 초코, 저기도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얘기는 그만해. 그만하라고!
헐, 뭐야? 저 알바생 갑자기 왜 저래? 분노 조절 장애 있나봐. 이상해.
헐, 저 알바생 슈아 닮았는데? 혹시 슈아 아니에요?
아닌데요?
슈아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망해서 알바하는 건가?
아니야, 아니라고!
아무리 봐도 슈아 맞는 것 같은데?
야, 저 사람 이상해. 그냥 가자.
연기학원 망하고 여기서 알바하는 것도 서러운데 그놈의 민트초코, 민트초코!
짜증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